안녕하세요. 인연을 만드는 중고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실 차량은 링컨 MKZ 모델입니다. 일단 차량 자체가 엄청 넉넉하고 큰 SUV 차량이라서요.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또 전면 시야가 좋은 모습이에요. 운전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미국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넉넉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가족과 함께 타실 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실내 모습 간단하게 살펴보시고 구입하시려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화면이 링컨 MKZ 모델의 핸들 모습이고요. 전방의 계기판 모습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핸들 리모컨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라이트 조절 장치나 도어에는 메모리 시트랑 창문 조절 장치, 사이드 미러 조절 장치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중앙으로 와서 센터 fascia 쪽을 보시면 이러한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간단한 수납 공간, USB 기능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음료수대 부분과 armrest 쪽, 그 다음에 조수석 부분은 이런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MKZ 선루프도 있어서 상단에 개방감 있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어두워서 조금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흰색 외관에 브라운 시트 적용된 모델이라서 은은하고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차종이에요. 상단에 전차주님께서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해 두셨기 때문에 고속도로 이용해도 불편함 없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조금 없다 보니까 신차 대비 가격 감가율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중고차로 만나보시기 좋은 차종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 마무리하고요. 기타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